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까만미소 쇼핑방송, 네, 까만미소 쇼호스트 이혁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어, 방금 전에 까미쇼의 좀 분위기를 좀 많이 바꿔봤습니다. 그죠? 어, 오늘은 진짜 여러분들께 좀 분위기를 좀 낼 수 있는, 어, 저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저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어, 아이 즐거워님, 오, 처음 뵙는 분이네요. 반갑습니다. 와우. 아이 즐거워. 굉장히 즐거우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까만미소의 쇼핑 방송 처음 오시는 거죠? 처음 오시는 것 같은데, 저랑 처음 인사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음, 까만미소의 쇼핑 방송은 지금 오프라인 팬분들하고도 저희 함께 하고 있거든요. 자, 우리 오프라인 팬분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우리 아이 즐거워님께. 네, 아, 제가 어, 마이크 특성상 저희가 목소리가 지금 많은 분들의 목소리가 들리지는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음, 어, 우리 아이 즐거워님께서 그래요, 연기파 배우님하고 소통을 하고 <laughs> 계시네요. <laughs> 좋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어, 오늘 저희 까만미소의 쇼핑 방송에서는요, 여러분 오늘은 캔들을 좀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캔들. 굉장히 분위기가 있는, 분위기를 굉장히 잘 연출할 수 있는 도구죠. 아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십니다. 왜? 즐기십니다. 사용하십니다. 왜? 일단 기본적으로 캔들의 역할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첫 번째 시각적인 거죠. 바로 은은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드등 같은 거 저녁에 많이 사용하실 겁니다. 그런데 무드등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캔들이라는 거. 두 번째, 코가 즐겁습니다. 코가. 제 코 크죠? 네, 제 코가 즐거워요. 왜? 왜냐? 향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시각적인 효과 그리고 후각적인 효과까지 있는데, 더군다나 우리 옛날부터 이렇게 캔들 같은 거, 촛불 같은 거 하나씩 있으면 사람이 대화를 할 때 조금 더 진지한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 있고 조금 더 진솔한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사회적인 기능까지 아마 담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캔들은 알겠습니다. 캔들이 왜 좋은지는 알겠는데, 그렇다면 여기 있는 캔들은 무슨 캔들이길래 이렇게 까만미소의 쇼핑 방송에 진열이 되어 있을까요? 어, 귀요미님 반갑습니다.
어, 지금 귀요미님 전에 있던 이 까미쇼의 까만 미소의 모습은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약간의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분위기를, 원래 이게 원래 제 모습입니다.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모습, 어, 분위기 있는 남자니까 오늘은 좀 이 전에 저의 이런 까불까불한 모습은 잊어주시고요. 네, 좀 은은하게, 진짜 이 촛불처럼 캔들처럼 은은하게 여러분들께서 방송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아이 즐거워님은 이형님 안녕하세요 하고 나갔습니다. 굉장히 <laughs> 인사가 역설적이네요. 안녕하세요 하고 나가신 거는 너무나 역설적입니다. 아, 슬슬 또 까부, 까불려고 하는 저의 모습. 네, 안 됩니다. 네, 오늘은 까불지 않겠습니다. 정말 오늘 분위기 있게 여러분들께 분위기 캔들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정말 종류가 많죠. 오늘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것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지 일단 제가 이미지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디앤비 캔들, 이 까만 미소의 쇼핑 방송에서 이 프리미엄 향초입니다. 향수라고 이게 fragrance, 저희가 향기, 뭐 향, 향수 뭐 이렇게 저희가 영어를 쓰는데 그만큼 향이 너무나 좋다는 겁니다. 근데 일반적인 그런 향초가 아니고 향수가 향이 아닌 진짜 프리미엄, 여러분들께 프리미엄 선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크기별로 종류별로 좀 구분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 가장 먼저 large jar candle입니다. 이 large jar candle은 진짜 말 그대로 large, jar, jar가 이런 단지 같은 거죠. 굉장히 큰, 큰 단지 이만 사천오백 원에 여러분들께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있는 게 바로 저희가 medium jar입니다. Medium jar, 그죠? 중간 사이즈입니다. 중간 사이즈의 캔들이고요. 이 디앤비 캔들 중에서 가장 많이 인기가 있고